일월 십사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아멘. 네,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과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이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서 어제 문 목사님의 그 귀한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족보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잖아요. 오랜 세월이 걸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 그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많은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정성을 쏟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신 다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계셨고 그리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시험 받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시험을 겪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는 시험이 끊임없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시험을 받고서 쓰러지느냐 아니면 시험 때문에 더욱더 강건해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한국에서 시험과 미국의 시험이 좀 다르죠. 한국에서는 어떻게든 떨어뜨리려고 노력하잖아요. 어떻게든 틀리게 하기 위해서 어렵게 시험 문제를 만듭니다. 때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막 시험에 나와요. 떨어뜨려야 하니까.
그런데 미국에서 이 시험을 보면은 어, 이 시험을 통해서 오히려 공부를 더 잘하게 하고 내용을 알려주려고 하고 실력을 키워주려고 하는 그런 시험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더 잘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시험을 이겨냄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건해지고 굳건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나아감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시험을 허락하신다면 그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하기 위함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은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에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시험을 믿음으로 이겨내면 그것이 우리를 더욱더 성숙하게 하고 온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어렵고 힘든 시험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 시험을 우리 믿음으로 이겨내십시다. 그것을 이겨내면 우리가 더욱더 강하게, 더욱더 성숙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첫 번째 시험이 돌로 떡이 되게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우리는 나의 배를 채우는 일이라면 앞뒤를, 앞뒤를 가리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여기 이 말씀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떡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떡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기본적인 것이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떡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정말로 사람다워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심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더욱더 인간의 본연의 모습, 인간의 본분을 더욱더 아름답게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들이 방자히 행한다 라고 했습니다. Where there is no vision, the people perish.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들이 썩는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인생이 썩지 않고 아름다운 삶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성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나에게 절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어려운 것은 여기서 나에게 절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한 번만 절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딱 한 번, 한 번 발생하는 사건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렵습니다. 아, 한 번만 절하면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기가 참 쉬운 것이죠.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은 딱 한 번만이라고 하는 이 유혹을 이겨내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시험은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시험이었습니다. 공명심이죠. 이런 기적을 일으키면 사람들의 추앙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의 이름을 내려고 힘쓰는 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죠. 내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은 각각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탄 마귀를 물리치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시험을 이기셨다, 마귀를 물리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귀하게 여기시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깊이 새기고 담으셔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멋지게 승리해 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새벽마다 함께 모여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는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마귀를 이겨낼 수 있는 공격 무기를 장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내 가슴에 담고 일주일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마귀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던 것처럼 우리 연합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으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어떤 공격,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멋지게 승리해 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마귀의 모든 시험을 당하게 될 때에 그 어떤 시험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 거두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멋진 승리를 거두시는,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